님들 제가 큰 큰 결심했습니다. 제가 이 빌런이라는 아이디를 닉변을 하려고요. 나도 이제 어엿한 100명 유튜버니까. <laughs> 닉변 어딨어 근데? 이거 안 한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네. 아니 근데 닉변 어디서 사? 여기 아니야? 여기가 상점 아니에요? 빨리 얘기해줘. 어디야? 아, 할아버지, 아 죄송해요. 아니 나 91년생인 거 감안해줘 님들. 어? 젊은이들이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아, 이거 마치 그거 같네? 이제 어르신들 이제 매장 들어가면 이제 키오스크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잖아. 딱 그 느낌이야 나 지금. 일단 바꿨습니다. 닉변했어. 깨비? 에, 뭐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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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온다. 됐어 됐어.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못 데려가나? 아, W 썼으면 잡았는데. 아이고 너무 아깝고. 이게 어? 정신 나갔지 친구야. 잡았다 이거.
적을
아, 이게 왜 내 입에? 어째서? 아, 이게 왜 내 입에? 잠깐만, 크랙 플레이 해볼까요 님들? 여기서 집을 가지마. 야, 어차피 집 가도 살 게 딱히 없거든요? 웨이브 곧 밀리는 라인 될 거니까. 얘는 나 여기 있는지 모를 거야.
한장을 위해 싸우겠노라.
그러면 나 분명히 로밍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안일하게 밀겠지?
파멸로 치닫는 인간들을 구경해주지.
잡았다 이거. 죽여. 죽여. 죽여.
처치했습니다.
야야야, 그거 온다! 다이애나가 온다, 다이애나. 어떡해? 도망가! <laughs> 도망가면 그만이야, 친구. 거긴 묘목이에요. 이지. 다 바로 탈출하잖아. 유유히 빠져나오기. 이게 바로 세포 캐리. 어, 야, 뭐야, 이거!
적이
아! 아, 미드 차이. 아. 나이스. 어? 야, 친구야. 그거 맞아? 그거 맞아?
학살 중입니다.
두드려 주겠노라.
<laughs> 야, 이 개못해, 님들, 사이온. 레전드. <laughs> 가는 중! 붕!
제압되었습니다.
이지. 어때요? 이게 바로 서포 캐리.
그림자가
얘는 또 무리하는데? 야, 이거 개선 넘었어, 님들. 비벼, 비벼. 비벼, 야, 얘 던지는데요, 님들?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지. 봤습니까? 내 피지컬?
처치했습니다.
야, 이즈 궁 점멸로 씹는 거 보셨습니까, 님들? 내 입으로 말하면 멋없긴 한데, 빨리 봤다고 얘기해. 빨리! 아니, 이제 이 칼리스타 생각하고 있겠지. 아이디 전박의 개구리. 이 친구는 지금, 아니, 이 친구 에메랄드에서 이런 서포터 본 적이 없는데? 타닥타닥 이제 검색을 해봐. 어? 이 친구 원딜 유저인데 왜 이렇게 서포트 잘하지? 이 사람 그냥 롤을 잘하네. 미쳤다, 이 사람. 뭐 이러고 있겠죠, 지금? 여기 이럴 줄 알았어. 너무 뻔해, 이 친구.
학살 중입니다. 전장의 것이
깨비.
타락한 마법 내 손으로 끝장내마.
나 피 없어, 형. 나 필요 온다, 나 필요 온다. 도망가, 도망가요. 도망가. 내 묘목말 어때? 친구야? 응?
숲속 불고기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야! 아니, 그 뻔한 걸 당해준다고? 나 뒤에 있는 거 알고 있었는데? 아, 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더블 킬.
아, 야, 왜 던져? 갑자기 얘들아. 아, 미치겠네, 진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정신 나가겠다, 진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잡아! 그렇지!
탑을 파괴.
여기 숨어서 궁 쓸게요. 뭐야, 그거 왜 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뱅! 뱅! 이지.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뭐하니? 개야! 개야, 뭐하니?
적을 처치.
뭐하니, 개야! 개야, 너 뭐 돼? 뭐 되는구나. 개야.
제압되었습니다.
개야!
마무리.
갤.
골라서 가주마.
너 뭐하니, 진짜? 개 못해요, 님들. 얘. 야, 막아, 막아. 궁 막아!
적을 처치.
진짜 못해, 얘들. 거긴 묘목이에요, 친구. 계속 묘목만 맞아. 응? 묘목 계속 맞아. 그래. 거긴 묘목이야, 친구. 가봐, 그냥.
적을 처치.
야, 먹자, 먹자. 그렇지! 좋습니다. 아, 진짜 개 못해, 사이온. 레전드. 둥글게, 둥글게. 좋아요. 아, 야, 끝내자, 님들. 춤춰. 아, 왜 나 가만히 있어? 어? 나 렉 너무 심한데, 님들? 디도스 공격이야, 뭐야? 세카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지. 형, 살아야 돼. 내가 막아. 자식이 어딜.
적을
아, 나 죽었어, 얘들아. 트페야, 보여줘.
파괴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니, 잡으면 막.
적을
아, 야, 이걸 살아? 이걸 살아?
성중입니다.
보여줘, 라이스!
더블 킬.
그렇지, 라이스! 좋아요. 이지. 라이스! 아, 야, 궁은 실수다.
마무리.
아, 킬초라 했어야지. 아니, 제압 털기라고 했어야지, 형. 그래야 멋있다고. 아, 이 형 뭘 모르네, 진짜. 잠깐만, 야, 얘 무리하는데, 님들?
죽음이다.
특별 공도 있는데, 얘 개무리하는 거야. 야, 내가 붙잡을게. 하하하. 너 때리면 트페가 와요, 친구야.
너무 뻔해, 이 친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다 팀원들의 그 스킬도 체크를 해야 됩니다. 이래서.
포탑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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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칼리라 빠르거든요, 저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까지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얌마, 너 뭐 돼? 나 라이즈 있어, 친구.
마무리.
이지. 할까요?
학살 중입니다.
끝났다. 아니, 근데 진짜 왜 서렌을 안 해? 이 친구들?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하, 셋카이라고 임마!
적의
정신 차려! 나 마오카야!
파괴했습니다.
우물 레이저 왔지만 아무것도 아니라고.
포탑을
어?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서포 carry.
소환사의 게임을
Easy. 우리 라인저 나랑 같이 재밌게 한 칼리스타한테 한 표 드리겠습니다. 어? 3명에 가나? 3명에? 아, 서운하네. 야, 이런 퍼포먼스를 보여줬는데 이거밖에 안 준다고? 세트는 집 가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 야, 왔다.
퍼스트 블러드.
좋아요. 좋습니다. 오, 이거지. 오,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쭉 빼면 돼요. 유치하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발. 아, 야, 이걸 못 살아? 아, 씨.
적을 처치.
적이 적이
아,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이거지. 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 야, 이거 하자. 이거 안 해?
전장의 지배자.
이거 얘 밀면은 이거 할게요. 점멸도 내가 이제 곧 돌아가지고 여기서 집 가겠죠? 넌 죽었어, 친구야. 거기로 가면 뭐 될 것 같아? 그거 와드야.
학살 중입니다.
미쳤구나, 친구야. 안일하게 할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일단 애쉬 젠 데려갔거든요?
당했습니다.
W! 와우! 야우!
나
AD carry.
적 더블 킬. 적의
아, 이게 원딜 캐리지. 응? 인정합니까, 님들? 이게 AD carry 맞아요. 왜 AD carry냐? 여기에서 제일 큰 사람이 누구야? CS도 제일 잘 먹고 킬도 두 번째로 잘 먹은 미스포춘이죠? 근데 나는 상대적으로 덜 컸어. 근데 내가 얘 데려갔잖아. 그니까 저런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긴 말 안 하겠습니다. AD carry 맞아요. 반박 안 받을게요. 근데 애초에 왜 차이가 나죠? 왜냐? 우리 세나 형이 많이 먹었으니까 킬을. 어쩔 수 없지. 잠깐만, 여기서 제가 한번 저격을 해볼게요, 님들.
뭐가 온다, 뭐가 온다! <laughs> 그만이야, 나 도망가면 그만이야, 유치원이야, 친구. 학살해야 나 피어온다! 아래! 한 번 더 아래! 한 번 더 아래!
제압.
마지막 아래! 후! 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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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뻥! 야, 조조됐어! 아! 아, 모데카이저한테 끌리면서, 아, 이게 이렇게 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조조됐다. 아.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W! 뻥! 이거지! W! 뻥! 됐어, 됐어, 됐어! 어딨어? 모데카이저 어딨어? 너 뭐 돼, 임마? 이 자식이 뭐 끌어서 뭐 하려고? 어? 난 AD 캐리고 넌 서포터야, 임마. 이지. 후. 아, 야, 얘들아, 왜 그래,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야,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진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야, 얘들아, 밀어, 밀어, 밀어. 아, 이거 맞아? 아니, 이거, 아, 모르겠는데, 이거? 모데가. 야, 근데 우리 개 빠르네, 님들?
좋았어. 끝내, 끝내. 야, 얘 무빙 진짜 미쳤어, 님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됐어, 됐어. 미드 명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들어왔는데, 얘들아? 끝났다. 아, 끝났어, 끝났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 얘들아, 천천히 하면 돼. 그래서 그냥 밀어, 밀어, 밀어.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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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그냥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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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하! 원딜 차이. <clears throat> 세나한테 한 표 드리겠습니다. 미스포춘, 너 재능 없어. 너 킬 먹고 지잖아. 킬 먹고 캐리 못하잖아. 응?